이 이재명이 이 내란죄, 이 내란죄는 법리적으로 적용하기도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얘들이 꼼수를 부린 거예요. 빼버리고, 내란죄라는 걸 빼버리고 대충 심리해서 이재명 재판 끝나기 전에 탄핵 결정, 타, 빨리 탄핵을 결정하려고 꼼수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재명이가 김문기를, 김문기를 모른다고 거짓말한 거, 국토, 국토부가 협박했다고 거짓말한 거, 누가 봐도 명백한 거짓말을 재판하는데도 지금 현재 일 심만 이 년 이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 재판이 육 개월 이내에 끝내라는 강제 규정조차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한 이 대통령 탄핵, 이 대통령 탄핵을 단 몇 개월 만에 얼렁뚱땅 해치우려고 이런 망나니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란죄는 심리조차 하지 않는다고 이것들이 완전 환장했습니다. 미쳐, 미쳐가지고 환장했어요. 저거 죽을 날이, 지옥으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지금.
맞아요.
이러고도 과연 헌법재판소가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도, 그러고도 뻔뻔하게 헌법재판관이라고 낯짝을 들고 다닐 수 있냐 이 말이야. 진짜 국민혁명이 무엇인지 보고 싶다면 저거 마음대로 해라. 국민의 분노가 폭발, 폭발하면은 어찌 될지 보고 싶다면은 저거 마음대로 한번 해봐. 헌법재판소 밖에 창문만 열고 한번 내, 밖을 내다보란 말이야. 국민들의 혁명이 두렵지 않느냐 이 말이야. 우리 이천만 불교도 여러분, 불자 여러분, 이제는 일어나셔야 됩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행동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나라가 없으면은 종교가 없습니다. 종교가 없는데 중이 어디 있고 목사가 어디 있고 신부가 어디 있습니까? 자유 대한민국이 튼튼해야 교회도 다닐 수 있고 절에도 갈 수 있고. 저쪽에 저, 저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그 뭐라 카노, 그 천주교라 카나. 그래도 이계성 천주교 대표님이 그 어르신이 계시기 때문에 그나마 천주교가, 그래 이계성 대표님을 보놨다나 내 천주교 신부님 이야기 일체 안 합니다.
우리는 종교인 모두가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도 하고, 저는 할렐루야 스님 아닙니까?
그래.
열어놨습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종교가 하나 돼야 돼요. 할렐루야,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이래 하고 합니다.
예.
하고 저는 어, 구호하고 마무리하면서 성호 큰스님께 마무리 발언을 넘기고 오늘 에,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우리 너무너무 애국 국민 여러분들, 참 스님으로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우리 국민혁명의장님 전광훈 목사님 아닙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탄핵 내란 주동자가 누굽니까? 민주당 아닙니까? 민주당 맞잖아요. 민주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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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 국회의원 삼백 명 개잡것들 국민의 혈세 받아서 등 따시고 배부리니까 국민들의 민생은 챙기긴 하냐? 민생 민생, 그 국민 국민 어떤 국민 말이야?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광화문 길바닥에 나와가지고 혁명을 하고 있잖아. 그 국민들이 국민이라니 이 말이야. 국회의원 개 잡것들 그 삼백 마리를 탄핵해라. 그것들을 탄핵해야 돼. 탄핵해! 오늘 방송 저는 이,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이태리 예, 공산당 그 정치인이었던 메카시는 진지론으로 유명한데 예, 그 한 얘기가 있어요. 민주주의는 민주주의가 망할 때까지 외치라고 공산주의자들한테 그 지령을 내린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는 놈 치고 제대로 그 민주주의 하는 놈들이 없어요. 다 빨갱이들이지. 예? 육이오 때도 이 빨갱이들이 인민재판해가지고 우리를 동족을 오백만을 죽이고 했는데 이놈들이 공산국가 만들기 위해서 부정투표 중앙선관위 장악하는 것은 이것은 손짓고 헤엄치기보다 쉬운 거예요. 사일구 혁명이 왜 일어났습니까? 학생들이. 지금 엊그제 한남동에 그 연사로 젊은이들이 초등학생들이 당당하게 열 살 먹은 여자아이가 와서 부정선거라고, 이 부정선거 한 놈들 천만 명이 되더라도 다 사형시켜야 됩니다. 국민 주권 도둑놈들이에요. 어? Stop the steal이라고 도둑질하지 마. 부처님 말씀이나 예수님의 계율이나 십계명이나 음? 거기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근데 공산당은 다 거꾸로요. 거꾸로. 속여라. 거짓말해라. 사람을 죽여라. 어? 살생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이런데 공산당은 다 거꾸로 돼 있어요. 그 진짜 백인 줄 알고 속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제가 뭐 들고 다녀서 그랬다는 얘기가 아니라 빨갱이는 죽여도 돼. 이걸 방패로 내가 광대가 돼가지고 또라이 스님 소리 들어가면서 어? 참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혼자 이산 저산 밤이면 낮이면 홀로 헤매온 이 역정을 생각하면 제가 지금 암 수술하고 치료 중이지만 이제 죽어도 내가 여한이 없다. 아, 이게 젊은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구나. 이제 젊은이들이 깨어나고 있구나. 어? 이걸 제가 느꼈어요. 어? 이제 이재명이가 점령군하고 김일성 주석님하고 이런 것들이 그냥 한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무슨 빨갱이, 이제 빨갱이 대한민국은 건국부터도 이 빨갱이들이 세운 나라가 아니고 민노총 노동자 농민이 세운 나라가 아니에요. 이 나라는 헌법 일 조 이 항에 일 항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또 이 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한남동에서 우리 측은 모든 각양각색 종교와 종교를, 종교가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남녀노소가 다른데 다 모여서 있는데 저쪽 탄핵 찬성하는 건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은 초상집처럼 그 지랄을 하고 있어요. 이미 결판은 났고 이제는 이것은 우리나라의 내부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슈가 다 되어버렸어요. 이제 가짜 국회의원, 요놈들이 임명한 헌법재판관들, 국회의원들도 다 국민의힘에도 이 빨갱이들이 국회의원들이 있잖아요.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탄핵됐을 때 국회의원들이고 서울시장 어, 열한 개 시도 지사 선거 이십사 시간 시정이 문제입니까? 자기가 당의 대통령이 탄핵당할 지경인데 들어누워야지. 내가 어제 왔으면 두드려 까버리려고 갔더니 한 놈도 없더라고. 다행히 윤상현 의원이라든가 김민전 의원 또 이철규 의원 등등 이런 이인선 의원님들 등 와서 이제 좀 한 삼십 명 사십 명 왔다 오길래 고무적으로 받아들였고, 앞으로는 이제 어? 우리 어? 무슨 뭐 우리가 종입니까? 주인의식에서 나오니까 그 최전선에는 예, 광화문으로 나와서 국, 국민의힘 시도당 당협위원장 당원들 다 쏟아져 나와서 어?
마무리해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어, 호국불교 성가의 대표회장 성호 큰스님 이 건, 건강하시라고 에, 우리 애국국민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아이고, 전광훈 목사님이 먼저 건강하셔야 돼요.
에, 그리고 그리고 예, 그 마무리하겠습니다. 에, 여하튼 건강하시고 여하튼 우리 성호 큰스님께서 건강하셔야 이 나라 지킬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보다 전광훈 목사님이 그 건강이요 더 안 좋습니다.
불교계 대표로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예,
정말 저분은 초인적인 삶을 행동, 오늘 또 벌써 이미 다른 데 가셨잖아요.
음,
예. 여기 안 계시고 지방으로.
그래서 오늘 삼, 만세 삼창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거기 전에 토요일 날은 대한민국 주민등록이 돼 있는 우리 국민들은 다 광화문으로 종교에 관계없이 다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스님이 음, 아, 그렇지. 광화문으로 다. 예.
이 나라는 지키는 것은 주인이, 이 나라의 주인은 그 국민이에요. 우리 수처작주라는 부처님 말씀도 있어요. 왜 종노릇을 해야 되냐? 국회의원, 헌법재판소 재판관, 그 중앙선관위 위원, 뭐 판사, 검사, 군인, 경찰, 우리의 심부름꾼이고 종들이에요. 우리가 주인이에요.
그래, 이제, 예, 이제 뭐 오늘 뭐 하루 종일 해도 뭐 할 말은 많죠.
예.
그래서 이- 그래도 이제 방송 시간이 있으니까 마무리해야 되고, 이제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은 지금의 전쟁터가 어디냐 하면은 헌법재판소 앞입니다.
예.
헌법재판소 앞으로 가셔서 투쟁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토요일마다는 우리 오천만 국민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이제 다 이제 그 광화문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세 삼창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하면 만세 해주시고, 국민혁명 애국국민이라면은 만세 해주시고, 윤석열 대통령 하면 만세, 이 만세 삼창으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만세!
만세.
국민혁명 애국국민 만세!
만세.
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미약정국 만세!
만세! 또 됐습니까?
예.
애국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다, 다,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 감사, 에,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태민은 멸국통일.